가자. 위에 봐. 위에가 쩔어.
이게 뭐야? 대박인데?
진짜 짜증난다.
야, 나는 놀이동산 가고 싶어. 근데.
어, 브이로그 만들 거야.
안녕.
안녕. 도솔마을. 음식 나왔을 때 안 찍었어. 깜빡하고.
아주 맛있었답니다.
기도리 사게?
아니, 귀돌이도 안 어울리고 나 머리띠 한 거 봐줘.
아, 근데. 아니, 진짜 머리가 커 보여.
진짜 바로 진짜
모자를 샀어요.
안녕하세요.
모자가 너무 예뻐요. 너무 마음에
지나가는 사람입니다.
들었어. 어, 너무 예뻐. 아, 어, 세상에. 저기? 여기?
이렇게 생각할걸?
<laughs> 야, view 좋다.
어, 아니, 이거 먹을래? 아니, 앙버터 싫어해?
좋아해.
나 앙버터 좋아해. 빵 가리는 거 없어, 다 먹어.
나 앙버터 진짜 좋아해.
빨미까레.
먹자고?
빨미까레야, 이름?
어.
먹어?
아니, 먹고 싶으면 먹으라고.
와, 내
언니야, 카드.
응. 음료 골랐어?
아니, 나 정했어.
어잉? 응.
공격이었네.
완전 사고.
소금 커피 뭐야? 이거라고? 소금 커피가 라떼 앞에. 아, 이거야.
무거운 거야.
아, 이거 어, 무거운 거. <laughs> 맞네. 아, 진짜 괜찮아, 은비야.
안 괜찮아, 내가.
야, 은비야, 괜찮아.
옷가게 제발 발견해라. 자른다?
야, 네 목도리 인절미 다 묻었다.
이야. 짱구. 다시 찍어도 되는데.
다시 찍기 되지 않을까?
이거 택했나, 우리?
근데 어차피 다시 찍기 해도 이건 늦었어. 다시 찍기 야, 원래 선택할 수 있지 않나? 다시 찍기 할 때 할 수 있나?
그러니까 요새 세상이 좋아져서 할 수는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하자, 다시. 다시 찍자, 언니.
다시 찍나?
그래. 응? 이게 줄이에요? 세상에 딱 맞네요.
붕어빵이 맛있대? 한 개 먼저 드릴게요.
와우. 와우, 와우.
오씨야, 야, 미쳤다.
우와!
와, 미쳤다. 이거 어떡해?
야, 한 입씩 먹자.
어, 내가 한 입 베어봤어.
어.
아, 고마워.
<laughs>
안 끄꺼.
이거 너무 긴데?
<laughs> 치즈랑 싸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햇빛 받으니까 너무 예쁘다.
항상 만나면서 이 남자친구 만나는 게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예전에 만났던 사람은 깨끗하게 정리를
거면은 얘기해줘요. Dirty, dirty.
힘들어. 너무 힘들고.
너무 안 좋은 소식이 들려.
응. 지금 여, 내 생각도 진짜 많이 하고 너무 힘이 들대. 그래서 지금 정신적으로 많이 힘이
나무?
소나무.
위에도 찍고, 위에 진짜
언니도 찍어줄까? 나도 찍어야겠다.
얘들아, 인사해줘. <laughs> 인사해주세요.
그리고
아니? 우리 신발 다 뿌여진 거 보이?
발가락 찢어졌어요. 양말도 찢어졌어.
여보세요? 나 좀 말. 쟤는 저희가 뭐가 예뻤다고 사진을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구경.
거의 진경의 거울인데? 진경의 거울. 저희 그림자.
어, 아,
얘, 일단 얘 먼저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발 조심. 발 조심. 조가, 조가, 조가. 어, 거기. 아, 얼어 죽겠다.
어디, 어디 갈래?
이제 가자. 어, 징그러워.
오, 저 뒤에도 있고. 안 끊긴답니까?
이따 다섯 시에 네, 다시, 다시, 다시.
뭐 하는 거야?
다시, 다시.
저 미안해.
연어입니다.
네. 접니다.
이게 만 육천구백 원?
만 육천구백 원.
대박이네요.
어?
아, 잠아.
우리는 지금 마라탕을 포장하러 왔어요.
근데 가면 깰걸?
쟤는 취한 김민경과 멀쩡.
아, 나 오랜만에 소맥 마셔서.
그리고 나는
어, 나 그런 게 너무
근데 우리 입장에서 진짜 그 한 달이 빨리 가거든? 그니까.
맞아.
어, 근데 진짜 그 군대 간 사람 입장에서 아닌가 봐.
나 지금 너무 신나. 지금 나 원래 에너지 알지? 뿜뿜이야 지금.
근데 진짜 똑같다.
어, 나 지금 뿜뿜이야.
아, 아 코코넛 간지러.
저거 봐.
아, 어지럽다고. 다들 뼈가 멀쩡해?
응.
좀 쳐다보라 그래.
어. 알! 오! 그러니까 나 애플워치 있어. 여기?
아니, 왼쪽으로 더.
여기?
어, 좀만 뒤로 갈래?
여기?
어.
진짜?
<laughs> 응.
저기도 예쁘다. 뭐 이상.
오이차.
저거 그거다. 똥 잘 나오는.
맞아.
살 빠지는 차. 어.
그것도 맞아. 똥을 싸니까 살이 빠지지.
안녕.
안녕. 보문뜰. 아, 머리 간지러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가리 떴어. 응. 아니, 밥이 이렇게 나오면은 어떡하지?
아, 미쳤는데?
아, 여기다 정글의 법칙.
어.
그거 동물의
까투리짱.
정글의 법칙.
<laughs> 어, 큰일 났다. 오. 오.
우와.
오. 우와.
롯데, 미역. 와, 이게 카페야? 우와, 미친.
어, 그래?
바로 커피로 계산하자.
야외에서 먹어도 좋겠다. 봐줘 얘들을. 이 저기 저기 찍어줘. 야외에서 먹어도 좋겠다고 추천해줘.
저기도 야외야.
이거 밖에 앉아서 먹어도 좋겠다고 빨리 추천해줘. 영상으로. 이쪽. 어. 앉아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짜잔.
음. 포크 부수신 기분이야.
아니 뭐 통, 아, 손 괜찮나?
그 와중에 걱정하고 앉아.
그냥 내가 해볼게.
몇 번을 풀어봤는데 이게
왜 안 잘려?
부러져요.
탈출하는 게 뭐예요?
저 이게 안 찢어져요.
야, 커피 좀 치워줘. 내가 쏟을 것 같아.
빵이 개판났다. 얘는 잘 쏘는데?
진짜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세요?
온다.
경주에서 재밌게 놀다가 안녕.
우리 이제 빠이빠이예요.
경주 좋았어요. 맨날 가면.
같다. 아니, 근데 이런 거 예쁜 거라도 있으면.